안녕하세요. 인생을 바꿀 정보를 드리는 남자 이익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이 여전히 혼란스럽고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시세며 증시며 달러의 환율이며 전부 다 대혼란의 상황이죠. 리플의 현재 시세는 원화 기준으로 약 이천구백사십삼 원 정도로 확인이 되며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는 약 영 점 육칠 퍼센트가량 시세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리플은 계속해서 호재들의 소식들만 보여주면서 많은 투자자들로 하여금 기대 심리를 불러일으키며 리플이 상승장을 맞이했다고 분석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리플 밖에 국제시장들과 무역전쟁, 관세부여 등등 아주 시끄러운 상황들이라 암호화폐판에서 귀추를 곤두세우고 있다고 하죠. 우선 리플도 에스이씨와의 소송전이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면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리플 바깥의 미국 경제시장과 관세 관련 소식들을 보자면 재밌어 보이는 소식들이 꽤나 많이 등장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이번 관세 전쟁과 관련하여 트럼프가 왜 이런 일들을 벌였는지에 대해 대놓고 그 의중이 드러나는 소식들이 밝혀졌습니다. 트럼프가 현지 시간 기준으로 지난 십칠 일에 백악관 집무실에서 열린 정상회담 때 기자들의 질문에 내가 그에게 사임을 요구하면 그는 물러날 것이다. 나는 그와 잘 맞지 않는다 라고 전달하며 유럽중앙은행은 일곱 번째 금리 인하를 단행했지만 항상 너무 늦는 파월은 또 엉망진창인 보고서를 냈다 라며 파월의 해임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라고 직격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트럼프는 중국에게 관세를 백사십오 퍼센트나 부과하며 무역전쟁을 시작해두고는 중국이 희토류 수출 제한이란 강수를 던지니 협상 테이블로 나와라 라는 메시지를 던지기도 하면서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이 상황들에 대한 비판적인 의견들을 많이 듣기도 했죠. 트럼프 취임 이후 요 근래에 비트코인을 더불어 다른 암호화폐들도 비축자산으로 전환시켜 모아두겠다는 의견들을 밝히면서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를 받기도 하였는데, 근래는 그런 소식들보다는 너무 혼란스럽게 말을 바꾸며 행동한다며 시장 자체의 유동성을 제한시키는 일들을 계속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그런 와중에 리플의 아주 핵심적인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리플 엑스알피와 SEC 사이의 소송전에 대한 소식이 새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우선 법원에서 XRP, 리플과 SEC 사이의 항소심에 대하여 육십 일 동안 중단을 승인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자세히 살펴보자면 미국의 제이 순회 항소법원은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플의 공동 요청을 받아들여서 항소심을 육십 일 동안 중단시키기로 결정했다라는 것인데요. 이에 따라서 에스이씨는 유월 십오일까지 경과보고서를 제출해야 된다라는 소식이 들려온 것입니다. 서로를 물어뜯으려던 리플과 SEC 둘 다 이번 항소 중단을 지지하고 나서지만 팔월 판결과 항소심이 아직 남아있기에 법적인 불확실성이 여전하다고는 합니다. 그래도 이 소송전이 끝이 보인다라는 점에 많은 사람들이 리플의 비상에 기대감을 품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리플과 스위프트 결제 시스템의 통합이라는 엄청나게 혁신적인 소식들 또한 들려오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이미 엑스알피가 스위프트 글로벌 결제망의 통합을 될 것이라는 확신 아닌 확신을 하고 있는 가운데 리플이 스위프트와 공식 파트너십을 맺고서 엑스알피를 통합한다면 단순한 암호 시장을 넘어서는 생태계의 확장의 순간이 될 것이라고 말하며 리플의 미래 전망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리플은 최근에 십이억 오천만 달러 규모로 prime brokerage 업체 히든로즈를 인수했다라고 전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알유에스디를 출시하면서 TradFi 진입도 가속하여 이런 움직임들이 스위프트와 맞물려서 리플의 상승장과 떡상에 대하여 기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육십 퍼센트를 넘겨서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있고 시장 분위기 자체가 비트코인 쪽으로 완전히 넘어간 상태라고 볼 수 있죠. 반대로 생각하면 아직 알트코인 대불장, 알트코인 삼 차 대전은 시작도 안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본격적인 alt 상승장이 시작되면 그때 돼서 이것저것 준비하려면 분명히 늦는데요. 그리고 알트코인이 요즘 종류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특별하게 그레이스케일 Crypto Sector Index라는 걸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알트코인 포트폴리오 짜시는데 도움이 아마 많이 되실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통화, smart contract, financial, consumer and culture, utility and service 다섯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 놨는데요. 먼저 통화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비중이 상당히 높은 모습입니다. 비트코인을 필두로 리플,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스텔라루멘, 모네로, 비트코인 에스브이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리플 비중이 사 퍼센트라서 적어 보일 수 있겠지만 전체 포트폴리오 비중 중에 통화 부문이 육십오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섹터고, 비켓똥이나 스텔라 루멘 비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플한테 통화 부문에서 사 퍼센트 비중을 그레이스케일에서 할당했다라는 건 결코 적지 않은 비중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smart contract 부문입니다. 당연히 이더리움이 가장 비중이 크고요. 솔라나, 카르다노, 트론, 톤, 폴리곤, 폴카닷 순으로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발표된 지 시간이 좀 지난 자료라 지금은 톤코인의 비중이 좀 더 올라갔을 거라고 추측이 되는데요. 최근에 바이낸스에서도 톤 생태계 코인들을 계속해서 상장하고 있는 걸 보면 개인적으로 톤 생태계가 조만간 한번 큰 사고를 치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financial 부문입니다. 바이낸스 코인 비엔비가 압도적인 비중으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뒤로 여러가지 덱스 코인들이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유니스왑, 크립토닷컴, 메이커, 에이브, 인젝티브 프로토콜, 토르체인 등이 있습니다. Consumer and Culture 부문입니다. 밈코인의 양대 산맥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나란히 일, 이 위를 하고 있고요. 그 뒤로 이뮤터블 X, 샌드박스, 엑시인피니티, 디센트럴랜드, 플로우 순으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밈코인 출시로 요즘 이 섹터의 코인들이 시들시들하지만 그만큼 매수를 하기 좋은 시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Utility and Service 부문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펀더멘탈적으로 상당히 기대가 된다고 말씀드렸던 체인링크가 이름을 올리고 있고요. 그 뒤로 파일코인, 라이도다오, 퀀트, 비체인, 더 그래프, 렌더 같은 에이아이 섹터 코인 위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알트코인 포트폴리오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거 참고하셔서 곧 찾아올 알트코인 대상승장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인덱스에 공개적으로 나와 있는 코인들 외에도 그레이스케일이 정말 큰 자금을 움직여서 티 안 나게 매집을 하는 코인이 하나 있는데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나서부터 줄곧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에서 자금들이 순 유출되었다라는 걸 다들 아실 텐데요. 그 자금들 다 어디로 갔을까요? 저희 팀이 많은 시간을 들여서 on-chain 데이터와 지갑을 하나하나 추적해서 드디어 그레이스케일과 디씨지 그룹의 비밀 지갑을 찾아냈습니다. 이 비밀 지갑 안에 들어있는 알트코인 목록이 궁금하시다면 공일공 사팔삼일 이육육공, 공일공 사팔삼일 이육육공 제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익재였습니다.